온갖 잡주가 날아든다. 예, 잡주. 테마주들이 지랄이죠. 기승을 부리네. 막차. 예, 막차 테마들이 지금 난리를 났네요. 네. 온갖 잡새가 날아든다. 예, 테마주들이 날아든다. 조심하세요. 테마, 요즘에 또 정치 테마 없으면 부럽죠? 아씨, 나만 때문에 하네. 혹시 마음속으로 정치 테마주를 지금 마음속에 꽂고 있는데 정치 테마주가 때문에 바쁘다, 그러신 분 있으면 1번 한번 눌러보세요. 정치 테마주 진단해야죠, 오늘. 예, 정치 테마주 한번 쭉 올려보세요. 이건 뭔지 몰라. 이거 정치 관련주인가요? 서울전자통신 정치 관련주는 아니죠? 요새 얘가 꼬불꼬불하고 올라오더라고. 좀 지수가 좀 쉬니까 여기저기 테마주들이 좀 올라오죠. <clears throat> 잡주들이 올라오는 거야. 철수한다고, 철수가 뜬다고 또 이게, 이 철수 아니야? 맞네. 야, 요새, 아이고, 이거 뭐 경고 먹었네요. 어제 이게, 이런 게 이제 거의 다 왔을 때가 이렇게 대량으로 때려버리는 거죠. 이게 대량으로 이제 펴버리는 모습이죠. 사실 낙폭과대 반등이죠. 시세는 여기서 다 났습니다. 여기서 다 났고, 이거 반등파죠, 이거는. 예. 그죠? 이건 반등파고, 다 먹었습니다. 전고점 매물 여기 오니까 딱 부딪히잖아요. 호텍? 이거 정치 관련이에요? 정치 관련주를 몰라야 돼. 정치 관련주를 알고 다니는 사람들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야. 일자리 창출, 세우글로벌 단기에 이격 났잖아요. 개와 주인을 이론으로 따지면은 더 가더라도 이게 먹을 게 별로 없다는 거죠. 우리는 자꾸 이런 데 시세를 이해 못하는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담은 데가 어디입니까? 우리는 이런 데서만 담아요. 예, 이런 데서 담아놓고 올라오면 다 때려버리는 거죠. 이런 데 때려놓고 이런 데 때려야죠. 여기가 젊은 시세고요. 여긴 늙은 시세예요. 자, 시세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해보겠는데요. 자, 보면은 시세가 이 바닥에 있을 때는요, 젊은 애들이 젊은 애들. 응? 왜 보험 들 때 80 먹은 늙은이하고 20대하고 <clears throat> 보험료가 80 먹으면 안 들어주지. 옛날에 60 넘어도 안 들어주는데 요새 뭐 10,000원만 받는다고 10,000원만 보험 10,000원만 받는다고 막 팀 떠들대. 10,000원만 받아서 뭐 해줄 게 별로 없어 늙은이들한테는. 주식도 똑같아요. 20대 주식이냐 80대 주식이냐 이해가세요? 야, 이런 데는 20대야. 이런 데 다 우리가 옛날에 사본 거 이런 데 20대, 여기 30대, 그지? 여기는 80대. 보여요? 그 80대, 80 먹은 근처는 여기는 여러분이 가까이 가면 안 되지. 그잖아. 왜 그걸 연구해? 나라도 그래, 나라도. 나라도, 이거 봐. <clears throat> 대한민국으로 말하면 나라도 여기 있는 나라가 있어, 여기. 여쯤에 와 있는 나라가 있고, 어? 나라를 전 세계, 요새 이제 블룸버그 그 <clears throat> 정보를 저희가 보거든요. 비싼 걸 보는데 블룸버그 정보를 보니까 전 세계를 보고 전 세계 종목을 보는데 가슴이 벌렁벌렁해. 코스닥 옛날 뜨기 진 모습하고 너무 똑같은 것들이 너무 많아. 그 종목을 누가 샀느냐? 외국인들이 많이 샀는데 <clears throat> 어디서 많이 샀냐? 뱅가드, 미국의 유명한 펀드 매니저들이 잔뜩 사가지고 있더라고. 응? 배당이 1년 배당이 보통 5% 평균 배당. 그러다가 가끔 1, 2년에 한 번씩 주식 배당 10%씩 ROE 30. 맞아요. 뱅가드가 보니까 아주 싱싱한 시세를 많이 사갖고 다니네. 뱅가드가 엄청 큰 그 미국 국민들의 돈을 운영하는 데잖아요. 뱅가드가 가는 곳은 미국 국민의 돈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가 너무나 좁은 세상에 살고 있구나. 개뿔. 최순실의 세상에 살고 있으면서 뭔 개뿔 넓게 봐야 된다는 거야. 젊은 시세. 바로 나라에서도 시장에, 주식시장에 국민들이, 즉 우리가 시장이 이렇게 30년 올라왔는데도 우리 국민들이 주식을 좋아해요, 안 좋아해요? 주식은 안 좋은 거라는 의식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길 가다 10사람한테 물어보면 9사람 이상은 주식은 위험한 거라고 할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 첫 번째로 보자고요.
여러분들이 생각을 바꿔야 돼요. 주식에서도 종합지수가 리먼 사태로 내려오면 나쁜 거라고 그래요? 좋은 거라고 그래요? 여기 오면 야, IMF가 오면 어떻게 다들 뉴스가 맨날 안 된다 안 된다 뭐 부정적으로 이번에도 탄핵도 하고 여기도 굉장히 부정적으로 많이 썼죠? 그죠? 뉴스나 이런 것들이 이게 나라냐 뭐 이러면서, 그죠? 근데 그때 뉴스나 분위기에 내가 같이 동조해요? 따라져 나와가지고 아니야 지금은 바닥이야 강력히 매수할 거야 난 전재산 털어 매수할 거야 그래요? 다 따라가잖아요. 집단화. 자, 만약에 여기서 한국의 전문가 중에서 2015년 11월, 12월, 2016년 1월에 브라질 펀드를 샀으면 그거는 대중과 반대로 한 거예요. 브라질 다 망한다 그랬잖아. 수익은 대박이 났어요. 무슨 얘기하겠죠? 자, 봐요. 우리는 자꾸 집단화가 되다 보면 좋은 것을 나쁘다고 그래요. 많은 집단이 생각하는 것은 틀렸다. 맨날 틀리잖아요. 특히 금융시장에서는 많은 집단이 생각하고 틀려요, 안 틀려요? 자, 많은 대장이 생각이 하나로 뭉치면 틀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열고 있어야 된다는, 주식 투자자는 마음을 열고 있어야죠. 봐요. 여러분, 그러면 평소에 주식시장에 못 쓰는 게 없는 거예요. 못 쓰는 건 뭐가 못 쓰는 거죠? 많은 사람이 주식시장이 좋다, 주식시장에 많은 사람이 돈이 들어와서 흥분할 때가 제일 나쁜 거죠. 그것도 집단화죠. 꼭대기 가면 집단화해야 돼요? 안 돼요? 자, 많은 사람들이 한미약품으로 매매, 사이언스로 많이 매매했어. 그럼 이 자리가 나쁜 자리지. 여기도 집단화가 됐죠. 그것도 틀린 거죠. 자, 주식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한미약품에 집단화돼 있을 때 이거 틀린 거잖아요. 자, 봐요. 우린 첫 번째 우리 마음이 열렸니 안 열렸는지 너를 테스트하는 방법이 있어. 너를 테스트하는 방법. 첫 번째로요. 너를 네가 테스트 해보세요. 나는 정치적으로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을 괜찮다고 생각하는가? 정치적으로 집단화되죠. 정치적으로 집단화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자기하고 생각이 다르면 그 사람과 멀어져요.
그리고 그 사람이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주가가 많이 오면 인간들이 좋았다가도 여기 오면 다 나쁘다고 생각하는 나의 생각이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는 첫 번째, 특히 정치적으로 집단화될 때 조심해야 돼요. 주식시장이 집단화될 때 조심해야 돼. 그 집단에서 나와야 돼요. 그리고 그들의 생각을 무조건 안 듣고 귀를 막으면 안 돼요. 들어줘야 돼요. 들으면서 여러분이 분석을 하셔야죠. 그죠? 극단화로 가면 안 돼요. 다 포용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종교적인 것도 보면 그러죠. 내가 다니는 교회는 천당 가는 교회고 남의 교회는 남이 이상한 교회고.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 다른 교인들은 가지 마라. 다른 교회 믿는 사람들 가지 마. 마귀들이야. 안 믿는 사람은 덜 경계하는데 같이 다른 교회 다니는 사람은 경계를 더하더라고. 교인 뺏길까봐. <laughs> 그치? 그것도 우리가 자꾸 고쳐봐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내가 늘 여러분에게 얘기하잖아요. 정치도 이당 저당 가보고 교회도 이당 저당 이당 이 교회 저 교회 가보라고 그러잖아. 자, 이제 아셨죠? 그러니까 투자에서도 못 쓴다고 하는 거를 사야 된다는 거죠. 뭘 사야 돼요? 장대음선을 사랑해야 돼요. 써요. 여러분이 해봐야 되는 건 뭐죠? 장대음선, 부정적인 뉴스 계속 빠져 이상한 소리가 날 때 여러분 주식 사요 안 사요? 장대음선과 이상한 소리가 나고 빠져 내려갈 때 여러분이 주식을 삽니까 안 삽니까? 언제까지 못 줬어 씨. 나 안 저거 안 살래. 씨. 여기가 5,000원이네. 5,000원. 더 빠지네 씨. 여기 5,000원. 이게 다른 교회야. 이걸 다른 교회라고 생각해보라고. 다른 교회, 다른 당이야, 다른 당. 딴 나라 당이야. 예? 예. 그럼 여러분 싫어 안 가보잖아. 들어보려고도 안 하잖아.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clears throat> 어떤 방송국도 안 들으려고 그래. 어떤 방송국에 앵커가 딱 나오면 어우 저 새끼 나오는데 문 다 텔레비 끄래. <laughs> 그건 뭐죠? 안 들으려고 그래. 무조건 결론을 내렸어. 결론을 내려버린 거야. 투자도 마찬가지야. 네가 결론을 내리잖아. 바닥에서는. 맞아 틀려? 맞죠?
여러분이 투자의 바닥은 항상 여러분이 결론을 내려버려. 거기는 나쁜 데라고. 나쁜 기회라고. 나쁜 정당이라고. 그래서 바닥을 못 잡는 거야. 내가 결론을 내려보잖아. 그럼 주식 투자의 가장 적은 뭐냐고. 주식 투자의 가장 큰 적은 뭐야? 나야, 나. 내가 가난하게 사는 것도 나 때문이야. 너 때문이가 아니야. 여러분이 내 눈과 내 귀를 맑게 하기 위해서 뭘 해야 돼요? 책을 많이 읽어야 돼. 책 읽으라면 지랄들하고 쳐자. 연속극만 들어. 동영상은 유튜브에 동영상만 보고 지랄. <clears throat>